자, 후드의 뒷중심 그리고 몸판의 뒷중심을 서로 맞추시고 어깨 맞추시고 그 다음 단추 부착선이라고 되어 있는 앞 중심선을 맞추십니다. 안단은 이렇게 해서 옷의 완성선으로 뒤집어지지만 요 후드는 어, 옷의 중심선까지만 가겠습니다. 그래야 서로가 이렇게 포개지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핀 꽂아 두시고요. 후드와 몸판을 기준으로 했을 때 몸판이 메인이겠죠. 그래서 몸판을 위에다 놓고 이제 한 팔 밀리미터쯤으로 해서 어, 약간 넓은 땀으로 해서 시침을 하십니다. 왜? 어, 앞안단도 붙여야 되고 그 다음 뒷판에서는 이제 바이어스를 둘러준다고 했으니까 그 기도 재봉을 나중에 하려면 여기를 원래 일 센티미터 시접 그대로 재봉을 하면 나중에 어, 재봉선이 조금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팔 밀리미터쯤으로 재봉하십니다. 몸판이 기준이 된다. 재봉하시고 나서는 재봉선이 크게 찝힘이 없이 잘 되었는가 확인을 하십니다. 여기는 서로 다른 곡선이 만나는 지점이 있기 때문에 어느 한쪽이 너무 많이 찝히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살펴봐서 찝힘이 크게 없다, 아 괜찮은데 하시면 이제 안단 부분을 이렇게 꺾으셔서 옷의 앞 중심선 옆에 보면 옷 완성선이 있죠. 딱 꺾이는 지점, 그 지점을 꺾어 주십니다. 꺾어서 이제 일 센티미터의 시접으로 재봉하시겠습니다. 어디까지? 여기 어, 안단 분량 있는 데까지 해줘야 되니까 가운데 너치 좀 살펴가면서 안단 분을 어깨 있는 데까지 가십시오.
어깨에 너치 좀 있었죠? 그 부분까지 일단 가십니다. 그래서 뒤집어서 확인하십니다. 이렇게 안단까지 부착했을 때 주로 이렇게 뒤집어져 입혀지니까 이 선이 괜찮은가, 또 반대편에서는 찝힘이 없는가 확인. 어, 괜찮은데 하시면 이제 또 여기 반대선 오케이 잡고 안단의 끝. 우리 이제 여기 오 밀리미터로 나눴죠. 그 오 밀리미터 생각하셔서 안단 부분을 부착해 주십니다. 여기서도 앞중심까지 가십니다. 자, 이렇게 놓고 확인하십니다. 어, 크게 울거나 찝히는 게 없다 확인해 놓으시고, 그러면 요 뒷목선이 아직 그 생, 생짜배기 시접이 있죠. 시접 처리를 해야 되니까 그 시접 처리하기 전에 먼저 확인하십니다. 여기서도 안팎으로 문제가 있나 없나 확인. 자, 그러면 크게 문제가 없다 하시면 이제 바이어스를 하겠습니다. 다시 이렇게 돌리셔서 바이어스 감 준비해 놓은 거 있으시죠? 어? 바이어스 감 뒤집어 놓으시고 여기 앞안단, 앞안단 안쪽 요렇게 먼저 재봉을 해서 요래 뒤집어서 요렇게 재봉을 해 주셔도 되고, 또 내지는 여기서 요렇게 재봉을 하셔서 뒤집어서 안쪽에서 재봉해 주셔도 되고 상관은 없습니다. 이제 하시기 편한 대로 하시면 됩니다. 중요한 거는 여기 안, 앞안단 안쪽에서 시작한다. 앞안단의 안쪽에서 시작을 해준다. 그리고 밑에는 원단이 얇으니까 막 끌려 들어갈 수 있습니다. 들어가지 않게끔 살짝 잡아 주셔야죠.
재봉을 먼저 요 목선에 해 놓은 데는 이미 재봉으로 인해서 수축이나 늘어짐이 있는데, 밑에 거를 하면 수축된 걸 또 더 수축시키기 때문에 바이어스를 밑에다 놓고 한 겁니다. 그럼 여기서도 앞 안단 분량을 조금 지나서 끊어 줘야겠죠. 이렇게 해서 맞습니다. 이제 뒤집어서 시접 분량이 비슷한가, 충분히 이 아이를 감쌀 수 있는가 확인하시고, 어, 감쌀 수 있다라고 보시면 하시면 되고, 아니면 시접분을 조금 정리를 해줘서 자연스럽게 되도록 하신 후에 바이어스를 마무리 하십니다. 그러면 여기 목선에 바이어스가 되었죠. 그러면 여기 안단을 이렇게 뒤집어 줄 건데 가위밥을 조금 주십니다. 음, 많이 둥근 곡선이기 때문에 가위밥 좀 주시고요. 너무 두꺼워진다 싶으시면 여기서도 안단에 있는 시접을 조금 손 부분을 쳐내면 됩니다. 그리하여 뒤집어서 이렇게 놓으면 안단이 되었죠. 자, 그러면 여기 여기 요 부분 요 부분은 손으로 손바느질로 떠주십시오. 여기랑 이 부분이랑 여기랑 해서 어, 재봉으로 하면 되긴 되지만 손바느질이 훨씬 예쁠 거거든요. 그래서 고정해 주십니다. 안에 있는 요 내피랑 얘랑 고정해 주시면 이렇게 딱 자리가 잡힐 겁니다.